안녕하세요. 분양하는 양과장입니다. 안산 본오동에 위치한 신축 빌라를 소개합니다. 거실, 중간방, 3개의 방이 모두 커서 생활하기 좋은 3룸으로 인기가 정말 많은데요. 수인분당선인 사리역이 걸어서 5분 거리로 초역세권 입지입니다. 메인도로 앞이라 버스 노선도 많아서 이용하기 편하며 해안로와 수인로, 매송 IC까지 가까워서 자차를 이용하기도 좋습니다. 먹자골목이 가까워 마트, 은행, 병원, 시장 등을 이용하기 편리하며 초중 고등학교까지 도보통학이 가능합니다. 시원하게 트여있는 넓은 거실과 수납 공간이 굉장히 많은 주방, 혼자 사용하기 좋은 작은 방과 큰 중간방, 넓은 안방까지 거주하기 좋은 3룸 구조로 방문 예약이나 궁금한 점은 전화로 문의주세요.